그 기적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예수를 믿는 것, 그것에 대해서 오히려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하면서까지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되었단 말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다 알지만, 그러나 성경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로 나타내어지고 그 역사로 나타내짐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졌을 때 결국은 그 보여짐이 우리 가운데 무엇으로 나타나야 되냐? 앞으로 우리 신앙의 삶으로 나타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신앙의 삶을 통해서 볼 때 어쩌면은 두 가지의 반응을 볼 수가 있겠죠. 한 가지의 반응은 어쩌면은 어떤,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사로의 부활 이후 오히려 유대인들과 어떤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은 오히려 죽이려고 오히려 죽이려고 갖은 궤계를 썼지만, 그러나 신앙의 삶 속에서는 또 다른 한 가지의 반응이 있었는데 뭐냐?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는 마리아의 헌신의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그리스도의 그 기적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이 부활, 우리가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믿고 우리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은 우리는 분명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곧 나사로의 부활 이후란 이 제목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 부활의 어떤 사건을 우리 경험하게 됐잖아요. 그럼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이것을 오늘 저는 다루고 싶은 겁니다. 보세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의 반응이 있었죠. 그 부활 이후에 더 악해져서 심지어는 기껏 부활시킨 나사로를 죽이려고까지 하는 그런 엄청난 그런 세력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그런데 왜 그런가 했더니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그랬네. 복음. 오늘 본문의 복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죠. 그것 때문에 지금 저들이 그런 엄청난 그 모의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 마리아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다, 오늘 다시 한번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어떤 신앙입니까? 자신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신앙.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제목을 잘 생각해야 돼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타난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주님이 살리셨고 진정한 죽음 후에 부활, 그리고 그 부활이 영광의 부활이냐 아니면 심판의 부활이냐. 그럼 영광을 맞이한 저들, 결국 그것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합니까? 죽이려는 세력이 있었지만 그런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 마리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헌신하는 마리아의 신앙의 삶을 살았는데 이 신앙의 삶 첫 번째는 뭡니까? 바로 자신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거예요. 자신의 가장 좋은 것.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가장 좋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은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렸다 그랬어요. 삼백 데나리온이라면은 거의 일 년의 품삯이니까 뭐 그냥 돈의 가치로 이런 걸 떠나서 어찌됐든 간에 비싼, 비싼 거죠. 그 값비싼 것을 드림에, 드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비싼 것, 하나님 앞에 좋은 것, 뭐 많은 물질, 뭐 좋은 건물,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저는 내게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는 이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했더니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담는 거예요. 지금 마리아가 자신의 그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이 모습 속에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심지어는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 여러분들 머리털이라면 어떤 것입니까? 가장 여자로서는 자존심을 말하는 거죠. 그 머리털로 예수 그리스도의 발을 씻긴다? 이것은요, 상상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 물론 이 마리아 신앙의 삶이 어쩌면은 그런 신앙 고백이 있을 수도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나사로를 살리는 이 부활의 영광을 목격한 이후에 더더욱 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냐면 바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조명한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가슴에 담고 그 예수 그리스도 담은 그 그릇을 고스란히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성경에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무엇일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거죠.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 지금 이렇게 삼백 데나리온이 넘는 이런 값비싼 향유옥합을 깨뜨렸을 때 지금 반응을 보세요. 누가 나옵니까? 가룟 유다가 나오죠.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지금 그것을 통해서 엉뚱하게 이, 이 돈 가지고 차라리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물론 다른 꿍꿍이 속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의 믿음을 세상적인 가치로 그것을 이렇게 값어치를 매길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성경은 믿음으로 살으라는 것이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지금 제목에서 말하는 죽음, 부활, 영광을 우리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가 정말 그것을 받아들인다면은 우리의 삶 속에 그것을 믿는 믿음을 그대로 하나님 내가 드립니다라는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값비싼 거예요. 그런데 한편에서는 그것을 가지고 돈의 가치를 따지고 그것에 대해서 이랬느니 저랬느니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지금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성경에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면 무엇합니까? 그것을 통해서 지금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계셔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이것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지금 마리아가 드려진 향유옥합을 기준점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게 정말 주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이 무엇일까?
내가 정말 그런 믿, 하나님 나라의 자녀를, 자녀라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내가 끝까지 그 나라의 백성 되기 위해서 끝까지 사는 믿음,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값비싼 향유 옥합이 아닐까. 저는 이 본문을 잘 알기 때문에 계속 읽어보면서 오늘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값비싼 향유 옥합이 무엇일까? 내가 멋진 건물을 지어서 드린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다윗이 내가 멋진 전을 건축해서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 기뻐. 야, 모든 게 다 내 것인데, 다 내 발등상에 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수많은 헌금을 드린다고 해서 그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실까? 정말 하나님이 개인 개인으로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는 값비싼 것은 무엇일까? 내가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고, 그래서 이 믿음을 그대로 하나님, 내가 이 믿음대로 살겠습니다 하면서 내가 주님 앞에, 주님, 나의 믿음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지 않을까. 자, 그것이 어디에 나타나 있는가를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은 거예요. 자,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믿음이, 나의 믿음의 드려짐이 무엇이 나타납니까? 주님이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십자가의 그 은혜가, 그것이 나타나게 하라. 지금 오늘 그 말은 그런 의미 아닙니까? 지금? 지금 향유 옥합을 깨뜨린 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내버려 두어라. 이것을 통해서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것을 하게 하라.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 믿음을 드렸을 때 결국은 그것이 주님의 십자가가 결국은 헛되지 않고 내 믿음이 결국은 그님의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내가 지금 그 믿음이 나타내어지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것을 내버려 두라 했어요. 돈의 문제가 아니고 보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저는 이 본문을 설교 저도 뭐 십이 년째 설교했으니까 뭐 최소한 몇 번은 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보면서 정말로 말씀을 통해서 과연 무엇을 주시는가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되새김질, 묵상을 해봤더니 이것이더라고요. 물론 다른 각도로 볼 수도 있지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가장 받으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내 믿음이에요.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이 뭡니까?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나사로의 부활에 그것을 다 우리가 목도했잖아요. 성경을 때 목도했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 이 말씀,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질문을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믿습니다 한 고백이 있을 거고 그것을 믿지 않는 자가 있을 거예요. 믿습니다 한 후에 나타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마리아의 헌신이 있었어요. 드려짐. 그러나 믿지 아니한 자는 오히려 살렸던 부활한 그 나사로를 죽이려는 일을, 일을 벌이죠. 마귀는 그렇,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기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했잖아요. 주님의 가장 그 초점은 뭐냐면요, 이 사실을, 이, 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을 믿느냐고 똑같은 거예요. 그를 믿느냐라고 질문을 했잖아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가 믿느냐 했을 때, 믿습니다 했을 때 그런 믿음의 헌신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기뻐 받으시는 거죠. 믿음의 헌신. 그게 뭡니까? 나의 믿음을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라고 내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면서 믿음 생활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는요, 이 헌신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clears throat> 삼 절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을 그의 발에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할렐루야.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내가 그리스도에게 헌신했던 그 헌신, 그것이 주님 앞에 드려졌을 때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 집안에 가득해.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려졌던 헌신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렸더니 그 믿음이 주님을 통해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향유가 가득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드려지는 믿음을 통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데 이 향기는 냄새가 아닙니다. 내 믿음을 통해서 나타내지는 복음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냄새를 말하려고 돈을 말하려고 성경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분이 부활하시고 영광의 나라에 들어간 것을 통해서 이것을 믿느냐 했을 때 그것을 표적을 통해서 사람 나사로를 통해서 보여주었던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사건 이후에 나는 어떻게 내가 믿음 생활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의 가장 귀한 믿음을 드릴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주님과 함께 했을 때 온 집안의 향유 냄새가 가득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이 사건을 그냥 이 사건으로 볼 때 아니 뭐 주님이 그 무슨 향유 냄새 또 뭐 값비싼 향유 옥합 이것을 얘기하려고 성경을 기록했겠냐. 성경은요, 오, 제가 뭐라 했죠? 온통 예수님 얘기라고 그랬죠. 온통 예수님 얘기. 이게 모든 것을 예수님 얘기로 풀면은요, 다 기가 막히게 이 성경이 아 그렇구나. 마리아의 헌신을 통해서 예수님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제가 십일 장을 엮어서 이어서 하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바로 마리아의 헌신이 나의 헌신이요. 진정한 마리아의 헌신은 뭐냐? 믿음을 드리는 거. 그 진짜 값비싼 향유 옥합 믿음을 깨뜨리는 거예요. 내가 믿음을 주님 앞에 드려서 완전히 깨뜨려요. 그 주님과 함께 딱 그것이 흡수가 되니까 온 집안의 향기가 가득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앞으로 이런 일들이 정말 우리 주사랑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는 이럴 때 마귀 역사가 가만히 있느냐? 이럴 때 사단 역사가 가만히 있느냐? 구 절, 십 절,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까닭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난 그 결과적인 게 지금 그것을 통해서 나사로의 부활 이후 많은 사람 믿는 자가 생겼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진정한 그 믿음이 누구를 통해서 열매 맺게 되느냐? 헌신을 통해, 이 마리아의 헌신을 통해서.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헌신할 때 사단은 가만히 있느냐? 사단이 가만히 있질 않죠.
사단이 어떻게 해서든지 믿지 못하게 하려고 갖은 궤계를 쓴다는 거예요. 쉽게 해서 지금, 지금 이 가룟 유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야, 그거 가난한 자들을 주지. 이 말은 믿음 생활을 네가 그렇게 믿음으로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지금 사단이 우리 가운데 자꾸 시비를 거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믿음을 산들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 땅에 무슨, 여러분들 사단이 이렇게 땅의 것을 얘기해. 땅의 것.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뭡니까? 땅의 물질, 땅의 건강, 땅의 어떤 부귀, 영화 이런 것들이 우리 다 유혹 대상 아닙니까? 우리 넘어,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들 아닙니까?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죠? 자꾸 땅의 것을 생각해버려요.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위의 것을 찾으라. 땅의 것. 근데 사단은 땅의 것에 중심을 갖게 하는 거예요. 야, 그 향유가 얼마나 비싼 건데 세상이 그것을 이것에 어? 허비하느냐? 우리의 믿음 생활이 돈의 가치가 아니에요. 하늘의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님이 내버려 두라는 거죠. 우리의 믿음에 그렇게 드려진 진정한 드려짐을 내버려 두라는 거죠. 왜? 내 장사할 날을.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의 믿음으로서 대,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가운데 너 나를 따라오려는 네 십자가 지라는 것이 뭘까요? 바로 그겁니까? 내가 믿음을 지켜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나를 통해서 그 믿음의 역사가 주님 앞에 드려진 나의 믿음과 헌신, 내 중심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아, 내가 믿어야 되는구나. 내가 그런 향기가 가득해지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가 결코 헛되지 않음이 우리 가운데 나타내지는 거예요. 곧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가 결코 헛되지 않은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사실입니까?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 믿음 이것이 뭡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볼 때 바로 성경의 말씀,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줬고 그것이 우리 가운데 받아들여졌을 때 우리는 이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 이것을 믿고 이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 앞에 드려짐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것은 내 믿음을 들여서 나도 그렇게 주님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자로 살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후반부에 뭡니까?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내 사는 목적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저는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구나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죠. 근데 이 믿음을 깨버리려는 자가 있어요. 근데 깨버리는 자가 뭐라고 이렇게 시비를 거느냐? 야, 그것 가지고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냐. 이렇게 자꾸 세상적으로 판단한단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을 돈으로 판단합니까? 우리의 믿음을 어떤 우리 가운데 주어진, 주어지는 이 세상적인 것으로 우리의 믿음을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 네가 그렇게 한들 이 땅에 네 자식들이 뭘 잘 되겠느냐, 이 땅에서 네가 한들 뭐가 유익이 되겠느냐면서 자꾸 이렇게 세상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보세요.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할 때도 세상의 것으로 유혹한단 말이에요. 세상에 먹는 것 가지고, 예? 세상의 부귀영화 가지고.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주의 종들도 넘어지는 게 세상의 것 때문에 넘어지잖아요. 막 주어지는 부귀 영화, 돈에 넘어가고 명예에 넘어가고 권력에 넘어가고, 이런 것을 통해서 볼 때 결국 마귀는 무엇을 깨뜨릴까요? 이게 무엇을 파괴시키려까요? 우리 믿음을 파괴시키려는 거예요. 믿음을 파괴시키려는. 하나님의 가장 우리 가운데 가장 기뻐 받으시는 선물이 뭐라고 했어요? 금방 믿음이라고 그랬죠. 왜? 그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니까요. 하나님이 그런 작정을 하셨는데 뭐 다른 거 갖다 바친다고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 비교할까요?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 할 수 있는데 정말 그리스도를, 그리스도가 이 땅에 십자가에 달, 이것은요, 그 믿는 믿음만큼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존귀하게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믿음 가졌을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뭘 모르니까 아이고 목사님 나는 하나님 앞에 드린 것도 없고 뭐 아직까지도 세상적으로 같이 제가 한 번 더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더 기뻐 받으시고, 왜? 예배를 통해서 이런 사실들을 다시 한번 내가 깨닫고 다시 한번 나 자신을 그렇게 자꾸 말씀을 통해서 내 심비에 새길 수 있도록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말씀을 매번 들어도 우리가 자꾸 흔들리는 판인데 이렇게 신앙생활을 그냥 건성으로 해서 나중에는 마귀도 신경도 안 써요. 왜? 아, 신경 안 써도 알아서 다 자기 멋대로 사니까. 그런 자가 되겠어요? 아니면 자꾸 마귀가 와서 건드리는 거예요. 신앙생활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때로는 건강의 위험도 주고 물질의 위험도 주고 자녀의 위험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그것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야고보서 일 장을 통해서 보여주는 게 뭡니까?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건 절대 유혹이 아니라 우리를 업그레이드 시키려는 테스트예요. 테스트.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려지만 하나님 우리를 테스트해서 우리를 더 신앙의 업그레이드를 시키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십일 절에 이렇게 결론이 나죠. 유대인이 가서 아, 나사롯과 댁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결국 우리에게 나타날 역사는 뭡니까? 이 나사로의 가정을 통해서 예수를 믿, 믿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을 통해서 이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린 자꾸 세상적인 판단을 가지고 우린 그것에 너무 연연하고 살아요. 이게 다 왜? 이 세상은 마귀가 잡고 있어요. 공중권세. 왜? 일단은 하나님이 권한을 부여를 해주세요. 요, 욥의 사건을 통해서도 알잖아요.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뭘까요? 끝까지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가는 거죠. 나를 통해서 이런 모습을 통해서 저는 이번에 장례 집도를 통해서 깨달은 게 뭐라 그랬죠? 한, 한, 한 사람의 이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예수 잘 믿어야겠다, 잘 살아야겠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고백을 했어요. 이게 바로 복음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잘 믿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부름을 통해서 이제는 여러분들 남은 자녀들이나 아, 내가 어머님의 이 신앙의 삶을 내가 정말 본받아서 나 이렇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나사로의 부활 이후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 믿음을 깨뜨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서 향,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내지는 거예요.
이 믿음을 드릴 때 사단 가만히 두지 않고 자꾸 너 세상에서 그렇게 살면 불행하지 않냐, 너 힘들지 않느냐. 그러나 우리 믿음하고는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의 믿음을 온전히 드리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나중에 믿는 자들의 수가 더한 놀라운 기적 역사가 우리의 드려지는 이 순전한 향유 옥합을 통해서 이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